옆 사람 인사할까요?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화를 주십니다. 예, 사람이 하나님을 통해서 이렇게 평화가 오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특별히 안식을 통해서 마음의 평화가 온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해 주셨다고 그러죠. 이 천지할 때 천이 뭐죠? 이 히브리어 쉐마임이라고 그러는데 하늘을 말해요. 근데 여기서 하늘이 온 우주를 다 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온 우주를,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는 하늘이 저기 안드로메다, 은하계까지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좀 과하게 창조하셨죠. 저라면 태양하고 달하고 깔끔하게 지구만 딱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놨을 텐데 그만큼 하나님이 광대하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천지할 때 지는 뭐예요? 땅 아니에요? 이거는 만물이라고 얘기하는데 만물이 뭐냐면 이 사전 찾아보니까 모든 피조물이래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피조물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피조물은 뭐냐면 이걸 또 사전에 찾아보니까 조물주에 의해서 만들어진 모든 삼라만상이래요. 그래서 삼라만상이 뭘까? 이걸 또 사전에 찾아보니까 우주에 있는 온갖 사물과 현상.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간, 우주 모든 이 현상들을 자체를 다 창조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둠도 창조했다는 걸 여러분 잊지 마세요. 원래 천지 창조 전에 어둠이 있었다? 어둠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창세기 히브리어로 바라크, 창조하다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창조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죠. 이 6일에 대해서는 논쟁이 심해요. 그 하루가 진짜 우리가 세는 하루냐? 아니면 그 하루가 엄청난 긴 기간을 뜻하는 거냐? 여러분, 뭐가 맞아요? 몰라요, 우린. 어쨌든 6일 동안 창조하시고 7일째는 안식하셨죠. 그래서 이제 구약에 보면은 이제 안식을 지키라 그러면은 이제 우리 그때 뭐 여러 또 이단들도 나오죠. 그래서 왜 안식을 안 지키냐 하면서 거기에 막 조물을 매 가지고는 니네들 잘못하는 거다. 여기에 대해서는 신학자들이 막 논쟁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구약에 와서는, 구약에서 신약에 와서는 여러분 구약에서 먹지 말라는 거 여러분 안 먹어요? 저 족발 잘 먹어요. 다 먹잖아요. 구약 때는 토요일 날 안식을 지켰는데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또 주일을 기념하셨잖아요. 또 하나 <coughs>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밀밭에서 제자들하고 밀 이삭을 먹으면서 야, 안식일의 진짜 의미가 뭐냐? 진짜 의미를 가르쳐 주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신약에 와서는 이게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우리가 주일로 거룩하게 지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안식일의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 쉬어야 된다는 거예요. 정신이 쉬고 몸이 쉬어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이 산다니까요. 제가 과거에 그 경희대 체육학과에서, 제가 체육학과 나온 건 아닙니다. 옛날에 어떻게 시험을 잘 봐가지고 붙어가지고 하여튼 경희대 들어오라고 그래서 그 교수님한테 수업을 받았죠. 사람이 욕심이 나빠가지고 막 저랑 같이 수업 받던 애들이 다 보디빌더들이었어요. 니네 욕심 난다고 매일 운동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야. 3일 운동하고 꼭 하루는 쉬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게 콘크리트처럼 양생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번에도 왜 무너졌어요? 콘크리트하고 이렇게 받쳐놓고, 이게 동바리라고 그러나? 이거 받쳐놓고 양생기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빨리 하겠다고 욕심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조그만 소건축하는 데 가보면 동바리 같은 거 한 며칠 하고 금방 빼버리잖아요. 그럼 큰일 났는데 양생의 기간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왜? 인간 욕심이 나니까 빨리 해야 되니까 수익을 거둬야 되니까. 왜 24시간 이렇게 돌아가면서 쉬지 못하고 움직이는 겁니까? 그럼 빚 갚을까 봐. 그러면 조금이라도 살림 나아질까 봐 그런 거 아니에요? 몸뿐만 아니라 마음은 안 그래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예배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마음 평안해요? 어제 토요일 날 밤새 고민했죠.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중도금은 어떻게 맞을 것인가? 대출빚은 어떻게 갚을 것인가? 저놈과의 인간관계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도대체 마음에 쉬지를 못하고 있어요. 도대체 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식의 의미는요, 하나님이 완벽하게 끝내준다, 이거 믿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1절에 보니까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이거 참 제가 묵상하는데 하나님 인사이트를 주시더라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다음에 끝에 뭐라고 하셨죠? 내가 다 이루었다. 약간 비슷하지 않아요? 아, 천지 우주 만물의 창조도 하나님이 이루신 것이고 구속사역도 우리 예수님께서 다 이루신 것이고, 그러면은 우리의 인생의 미래는 누가 이루시죠? 하나님이 이루시겠구나. 여러분, 지금 높은 직장에 있든 정규직이든 부자든 멋있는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죽으면 끝이에요.
이 지상에서는 죽으면 끝이라니까요. 그런데 우리 몸속에는 어떻게 해요? 우리 마음속에는 어떻게 해요? 아우, 나는 내가 그때 시험 좀만 잘 봤으면 좋은 대학 갔을 텐데. 아우, 내가 어렸을 때 좀 더 잘 먹었으면 더 컸을 텐데. 아우, 내가 그때 성형수술을 받았어야 되는데. 오만 가지 생각 있잖아요. 그거 안 된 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만큼 준 거는 그것도 운명인 거예요, 운명. 내가 노력을 안 해서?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IQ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능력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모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물이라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이 정도 하고 받아들여야 돼요. 아니, 이슬람 교도들도 뭐 하다가 하면 스트레스 안 받고 인샬라, 아, 신의 뜻이라면 이렇게 받아들이는데 왜 우리는 그걸 못 받아들이냐 이거예요. 왜 감사하지 못하냐는 거예요. 왜 내가 하나님 앞에 움직이지 않으면은 뭔가 안 될 것 같은 쥐고 있는 게 있느냐는 거예요. 응? 여러분, 걷는 것만 해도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에요? 왜 어디 유튜브 보니까 교통사고로 어떤 청년이 걷지를 못해요. 자기에게 200조를 줄래 걸을래 하면 자기 무조건 걷고 싶대. 200조를 줄래 걸을래 하면 무조건 걷고 싶대. 그러니 성전 미문에서 앉았다 걸었던 사람은 얼마나 기쁘겠어요. 보지 못했다가 눈 떠진 맹인은 얼마나 기쁘겠냐고요. 별것도 아니라고요? 그 별것도 아닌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데요. 소화 못 돼서 죽고 화장실 못 가서 죽고. 저는 화장실은 아이고, 설교 시간에 지저분하네. 화장실 하루에 한 번씩 잘 가는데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소화 잘 되고 화장실만 잘 가는 것 해도 제가 병원 심방 다니니까 너무 행복한 건데요. 그냥 딴 거 필요 없습니다. 화장실이나 잘 가요. 요즘 하루에 두 번씩 갑니다. 이게 무슨 역사야? 하나님 <laughs> 귀찮습니다. 뭐든 적당히. 숨 쉴 수 있는 것도 감사하고 화장실 가는 것도 감사하고 소화 잘 되는 것도 감사하고. 우리가 너무 감사를 잊지 않았어요? 예? 여러분, 우리 인생이 복잡하고 머리가 복잡할 때는요, 이게 세트화시키는 훈련을 해야 돼. 그래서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뭐든 세트화하는 훈련. 그래서 예전에 EBS 방송 보니까 100가지의 물건들을 흩고 기억해라.
머리 좋은 애들은 새는 새별로, 물질은 물질별로, 생명체는 생명, 이거 다 분류를 하더라고. 그 다음에 인식하더라고. 그러니까 싹 외워버려요. 야, 우리는 예배나 기도, 선교나 일터 구분이 안 되잖아요. 예? 여러분 주일날 왔으면은 다 끊어야 돼. 핸드폰에서 내가 8년 당근 올라온, 이거 누구지? 빨리 보면 안 돼. 주일은 내려놔. 아, 목사님 그럼 그 물건 놓치는데. 놓치면 어때? 네가 진짜 중요한 게 뭔데? 예배 아니? 다음날 더 좋은 게 나와요. 하나님께서 주시면. 예? 아멘이죠. 여러분 저는 그래서 취미가 좀 좋아요. 요리 아니에요. 한식 조리사. 예? 가끔 하는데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음식이 뭔지 아세요? 이거 우리나라 말 이거 바꿔야 돼. 잘못된 말이에요. 야, 그게 밥맛이다. 밥맛이 제일 맛있어요. 무슨 소리예요 지금. 압력밥솥으로 해봐요. 얼마나 맛있는데. 요리하는 사람은 욕심이, 요리는 장비빨인 거 아시죠? 요리는 장비빨입니다. 휘슬러 압력밥솥이 사고 싶은 거예요. 정가 거의 100만 원 가까이 돼. 어떻게 해요? 당근 가야지. 반가격 밑으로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기도를 하니까 그래요. 하나님 이거 사야 됩니까? 하나님 그래요. 황 목사, 그거 무겁기만 해. 풍년으로 가. 내가 그래서 2, 3인용 7만 원 주고 샀는데 최신형도 7만 원이야. 야, 너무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인간적인 욕심에 좀 더 비싼 거, 좀 더 장비빨 추구했으면 어떻게 돼요? 무거워서 들지도 못하겠더라고. 너무 두꺼워요. 중고로 사면 3, 4만 원이면 사잖아요. 인생 별거예요? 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물건 다 몇 년이면 다 낡아 빠지고 없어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몇 년인데 그거를 깊이 누리겠다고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과 이런 걸 너무 많이 투자하잖아요. 근데 그게 우리 인생이라고 쳐봐요. 예배도 안 드리고 거기 선교도 안 가고. 그럼 너무 안타까운 거 아니에요? 루터는 그랬잖아요. 사람이 암소의 젖을 짜는 것도 이걸 소명이라고, 콜링이라고 생각하면은 그게 하나님 주신 소명이라고. 그래서 저는 예전에 만인 대제사장을 믿기 때문에 이제 저도 목사지만 여러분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예요. 목사라고 대단한 게 아니라 직분을 맡은 거죠. 우리 뭐 의사가 대단해서 의사 선생님 말을 따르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도 그 전문가니까 라이센스 있으니까 따라주고 귀를 기울이는 거 아니에요. 예? 마찬가지로 뭐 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단독자이기 때문에 목사가 대단한 건 아니죠. 근데 또 레위인에게 또 주신 직분이 있잖아요. 너는 주의 전에서 성도들 섬기고 열심히 신학적으로 중요한 것들을 분별을 해서 성도를 가리키라. 성도들은 그건 좀 따라줘라. 전문가들로서 인정해줘라. 근데 어느 날 지나니까 이 직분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 이거 그래. 또 목회라는 건 영적 의사구나. 이단들 내가 분별할 수 있잖아요. 금주에 내가 머리를 깎는데 이단들이 딱 들어와서 그 이단이 웃겨. 이번 주 설교하는 내용을 이단으로 전하고 있어. 뭐 안식일인데 막 얘기해. 제가 말했죠. 위장원에 있는 사람에게 선포했죠. 이단들이라고. 이단들이라고. 분별할 수 있잖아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커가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왜 세상에서 여러분 자꾸 휘청입니까? 세상과 여러분의 삶을 지금 분별하고 못하고 있잖아요. 미혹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으셨다고 주일 예배 안 온대. 도대체 언제까지 그 어린이 신앙 가지고 있을래요? 예? 언제까지 당근 신앙 가지고 있을래요? 예? 언제까지 세상의 지푸라기를 붙잡을 거냐 이거예요. 예? 진짜 좋은 게 영적인 세계가 있는데. 여러분, 안식은 생각까지 쉬는 거예요. 욕심과 자아를 내려놓는 거죠. 나를 강하게 붙드는 욕망을 끊어버리는 거죠. 아니, 40점까지 열심히 죄졌으면 40대 때는 좀 정신 차리고 이제 십자가 앞에 서야죠. 20대까지 열심히 죄졌으면 30대는 또 믿음 가운데 서야죠. 10대까지 죄를 지었으면 20대 때는 믿음 가운데 서야죠. 유치원생까지 악했으면 초등학생 때부터는 좀 선해야죠. 그런 거 아니에요? 왜 그리스도의 초보로 돌아갑니까? 여러분, 세상 가운데 나가고 죄 가운데 나가면 인생이 피곤해. 예? 그래서 나이가 많은데 죄 열심히 짓는 사람 보면은, 야, 저 양반은 이제 평생 저렇게 죄 짓고 그 죄 지으면 죄의 삯은 사망이고 인생이 피곤한 거거든요. 깨닫지 못하는 거죠. 깨닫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 인생에 좀 짐을 좀 덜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좀 덜어놔.
여러분 나이도 좀 덜어놔. 예? 앞으로 이제 여러분 서로 만으로 얘기합시다. 야, 이거 어떤 대선 후보가 이거 전 국민을 만으로 계산합니다 이러면 1000만 표는 가져갈 텐데 다들 좋아할 거 아니야. 한 살씩 깎아주니까. 사실 우리나라는 모든 행정은 만으로 하는데 우리나라만 그냥 뱃속에 있었던 걸 한 살로 쳐요. 전 세계에 그런 나라가 없거든요. 이걸 왜 국민적인 합의를 해서 한 살씩 안 깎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거 다 좋은 거 아니에요, 그거? 아, 이 중에 여러분 가뜩이나 나이 많은데 한 살씩 빼준다면 싫어할 사람 있어요? 전 세계가 다 똑같이 하고 있어. 한 살 뺀 걸로. 우리 행정적으로는 만으로 해. 근데 우리는 굳이 한 살 더해서 하고 있어. 그게 왜 그러는 거죠? 저를 대통령으로 뽑아주시면 한 살씩 빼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됐습니다. 아, 뭐야 이거. 갑자기 이단 집회 같이 됐어요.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허경영 씨는 맨날 전화가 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분 돈이 많나 봐요. 그분한테 4번 받았어요. 4번. 이야. 오늘 말씀의 결론 맺겠는데, 인간은 하나님은 절대 떠나면 안 되는 존재 아닙니까? 예? 우리는 인간관계, 물질관계, 건강 문제로 숨이 탁탁 막히잖아요. 우리는 예수 믿으니까 그나마 숨을 쉬는데 내가 죄 가운데 있고 믿음을 떠나면 어떻게 돼요? 아, 세상이 너무 어둡지 않아요? 힘들지 않아요? 금방 간다는데 인생은 너무 길어 보이는 거 아니에요? 금방 간다는데 우리 애들은 내가 살려야 되는데 애들 굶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금방 간다는데 애들은 공부를 잘 못해요. 금방 간다는데 남편은 교회 올 생각을 안 해요. 금방 간다는데 내 육신은 아직은 젊은데 몸은 골골해요. 마음이 도무지 평안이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60, 70대에도 건강을 주실 수 있어요. 여러분 기능 중에 깨진 부분 있죠. 난 소화 기능이 없어요. 난 맹장이 약해요. 요것도 요 시점에 살릴 수 있어요. 여러분 믿습니까? 70대에 살릴 수가 있어요. 80대에 살릴 수가 있어요. 안 믿어요? 안 믿으니까 그냥 가는 거예요. 믿으면 살아나요. 이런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래죠. 왜 스트레스를? 죄 가운데 오는 거예요. 고민 가운데 오는 거예요. 근심 가운데 오는 거예요. 우리는 뭘 붙잡아야 돼요? 십자가를 붙잡아야 돼요. 예수 안에서 짐을 내려놔야 돼요. 예수 안에서 욕심을 내려놔야 돼요. 마음의 평강을 얻어야 돼요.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여러분의 인생이 앞으로 10년이 정말 알토란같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한번 찬양할게요. 내 안에 한계를 넘어.